헤어질 마음은 먹었지만 성급한 결정일까 싶어 글을 올려봅니다. 남친이 생긴 지 이제 한 달 된 여자입니다. 소개로 만났고 소개해준 사람은 같은 회사의 다른 팀 동료입니다. 주선자도 여자이고 아주 친하진 않지만 자주 밥을 같이 먹고 친근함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죠. 제가 회사에서는 일절 집안 얘기를 하지 않지만 사실 집안이 풍족한 편이기는 합니다. 아버지가 사업을 하셔서 어릴 적부터 유복했고 지금 사는 집도 아버지가 취업 선물로 회사 근처에 아파트를 해주셔서 제 명의로 된 자가입니다. 집이 가까워서 차가 그렇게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 아직 없는 상태이고 공기업이라 제가 이사를 가거나 그만두지 않는 한 굳이 차를 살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직장에서 차도 없는 뚜벅이에 수수하게 다니는 여자입니다. 집도 혼자 산다고만 말했지 아파트라고 하지 않았고 SNS도 하지 않아 아무도 제 개인적인 상황을 모르는 상태입니다. 풍족한 편인 걸 티내봤자 피곤해지고 불편하기만 해서 어느 순간부터 입을 다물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소개받은 남자와 한 달 넘게 썸을 타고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데이트 후 집 근처까지 데려다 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이 아파트 밀집 지역이라 빌라 같은 게 주변에 없는데 저를 데려다 주면서 여기 산다고? 여기 자취방 같은 게 있어? 하며 의아해 하더라고요. 문제는 남친이 저를 처음 데려다 준 그날 이후부터 자꾸 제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 떠보는 듯한 질문을 자주 했다는 겁니다. 한 번은 요즘 금리 같은 걸 얘기하다 너도 월세 내느라 많이 힘들지 않아? 이러더라고요. 그동안 저희 집이 전세인지 월세인지 말한 적이 없던 터라 떠보는 질문 같아 대충 요즘 사는 거 다 힘들지 뭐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가족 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어릴 적 가족들과 유럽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유럽이라는 말은 안 하고 가족끼리 해외에 갔었다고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이 태국, 필리핀 같은 데 다녀왔어. 아버지가 휴가를 길게 내실 수 있나 보다. 하면서 아버지가 뭐 하는 분인지 은근 물어보더라고요. 그때도 예나 지금이나 회사 생활 잘하고 계셔 라고 말하고 넘어갔었죠. 사실 제가 대학생 때도 썸 타던 남자들이 저희 집안 재력을 알아내려고 별짓 다 했던 걸 겪었던 터라 대충 느낌이 오는 것 같았습니다.
뭔가 싸한 게 느껴졌었죠. 아무튼 이후 두 번째 데려다 주던 날 자꾸 위험하다고 저희 집 앞까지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녁 8시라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 시간대였기에 뭐가 위험하다는 건지 의문이었지만 누구한테든 사는 집 알려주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 라고 좋게 말하며 거절하고 근처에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내려서 뒤돌아보니 안 가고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이상해서 되돌아가서 왜 안 가냐 물었더니 걱정돼서 들어가는 거 보고 가려고 했답니다. 안 그래도 속 보인다 싶은 질문들을 계속 해왔던 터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뭐가 걱정이야. 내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 하고 말하며 정색하니 알겠다며 그제야 가더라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었는데 오늘 확실하게 알게 되었네요. 점심때쯤 갑자기 톡으로 부모님이 복숭아 좋은 게 생겨서 보내주신다며 주소를 좀 알려달랍니다. 지금 바로 보낼 거라 빨리 알려드려야 한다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해서 안 보내주셔도 된다. 마음만 받겠다. 라고 보냈더니 어른이 주시는 걸 어떻게 거절하냐며 그러지 말고 주소를 알려달랍니다. 계속된 거절에도 주소를 말해달라기에 회사 주소를 알려주며 이리로 보내주시면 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는 복숭아 무거운데 굳이 회사로 보낼 필요가 있냐? 빨리 집 주소 불러라. 부모님이 기다리신다. 하고 재촉하는데 결국 짜증이 폭발해서 누구한테든 집 주소 알려주기 싫다고 말한 거 잊었냐? 지금 이러는 거 내가 사는 곳을 알아내려고 머리 굴리는 걸로밖에는 안 보인다. 그만해라. 하고 보냈더니 그제야 그런 거 아니다. 그럼 회사로 보내겠다. 미안하다. 하더라고요. 짜증나서 그냥 일십해버렸는데 좀 전에 다시 연락 와선 그 사이에 복숭아를 다른 사람이 찜했다고 다음에 꼭 보내주겠답니다. 이것까지 일십하고 지금 헤어질 결심을 했네요. 너무 속보이는 뻔하고 뻔한 짓거리라 더 이상은 꼴도 보기 싫습니다. 남자 집이 복숭아 농사를 짓는 집도 아니고 가난까진 아니라도 딱히 풍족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사람이 괜찮아 보여 만나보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빨리 속내를 드러내니 가증스러워서 더는 못 만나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집이 좀 산다 싶으니 너 잘 사니까 네가 살아 하면서 계산을 떠넘기던 놈들이 많았습니다. 내가 왜 사야 하냐 따지면 있는 것들이 더하다고 몰아가던 놈들도 많았고요. 여자들마저도 중딩 때부터 이거 나 주라 하면서 뜯어먹던 인간들이 많았습니다. 생각해보니 정말 많이도 겪었네요.
그래서 집안 비슷하고 서로 예의 차리는 친구들 외에는 다 손절했습니다. 그런데 직장은 그런 사람들만 모일 수 없는 거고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크게 풍족하게 크지 않았다고 해서 다 빈대들은 아니라는 걸 깨달았기에 마음을 열고 만나보려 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놈도 똑같았네요. 이미 헤어짐은 결심한 상태이고 성급한 결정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글을 올려봅니다. 제 결심대로 헤어지는 게 정답이겠죠. 댓글입니다. 첫 번째, 빠른 판단 축하드립니다. 쓴이가 예민하건 말건 남자가 이상한 건 팩트입니다. 아파트에 혼자 산다는 걸 눈치채고 돈 좀 있는 것 같으니 발목 잡으려고 작정한 것 같은데 하루빨리 헤어지세요. 근데 직장도 알고 집도 근처까지 가봐서 대충 알 텐데 걱정되네요. 제발 안전 이별하세요. 두 번째, 그 와중에 복숭아 안 보낸다는 부분에서 진짜 없던 정까지 다 털리는 것 같습니다. 티 안 나게 돈 좀 써서 회사로 복숭아를 보내기라도 해야지. 떠보는 거 실패하니 돈 아까워 다른 사람이 찜했다. 나중에 보내주겠다. 하는 게 진짜 찌질합니다. 세 번째, 차라리 저렇게 수가 얕아서 다행이에요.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바로 떨궈낼 수 있잖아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을 텐데 얼마나 멍청하면 저렇게 대놓고 수작질인지. 그나저나 쓰니 꼭 안전 이별하세요. 네 번째, 쓰니한테 이상하다는 분들은 직접 안 겪어봐서 그렇습니다. 저도 비슷하게 겪어봤는데 몇몇 남자들은 진짜 상대 여자 집안을 떠보려고 저런 짓을 합니다. 여자들도 떠보긴 하는데 여자하고 사귈 거 아니고 결혼할 거 아니잖아요. 남자는 결혼까지 생각하니 더 집착하는 거고요. 그러니 서로 잘 모르는 초기에는 조심해야 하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것 같으면 그만두는 게 맞습니다. 다섯 번째, 잘하셨습니다. 저도 20대 후반인데 글쓴님과 다르게 막 오픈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다 싸해서 헤어진 애가 하나 있는데 저 붙잡겠다고 집에 찾아온다 난리를 피워 엄청 힘들었네요. 근데 님은 저와 다르게 감정 소모 없이 안전한 연애를 하시겠어요. 물론 저도 이후부터 남자를 사귈 때 그냥 솔직하게 말합니다. 이런 일을 겪어 집을 알려주기가 꺼려진다고요. 그랬더니 이해해주고 기다려줘서 사귄 지 2년 지나고 집에 초대했습니다. 일단 집 주소를 알려주는 걸 떠나서 강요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님 남친은 너무 음침한 것 같아요. 그냥 거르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